안녕하세요, 전시입니다. 오늘은 한번 포켓몬카드 수제팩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종이를 잘라왔습니다. 그리고 포켓몬카드 수제팩 안에 넣을 포켓몬은 치렁, 과사삭벌레, 글라이온, 알레젠, 가레레, 달마카, 모레페크, 화강돌, 메프리, 누겔레온, 그리고 크로벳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잘라온, 잘라온 종이 안에 포켓몬 카드를 뒤집어서 넣어줄게요. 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다 놔둬주고 테이프, 테이프로 좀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붙여줄게요. 일단은 여기다 놔둬주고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붙여줄게요. 좋습니다. 이제는 조금 잘라줄게요. 이쯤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포켓몬 카드의 제목을 써줍니다. 뭐하지? 음, 음, 동굴의 힘이라고, 아, 악의 힘이라고 해볼게요. 악의 힘. 악. 크로벳이 들어가 있으니까 악타입, 악, 의 힘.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무슨 그림을 그려줄게요. 음, 일단은 그림 그릴 대상을 한번 가보아 볼게요. 제가 포켓몬 책에서 찾아보니까 크로뱃이 악타입이 아니고 독비행 타입이었네요. 그래도 악타입처럼 생겼으니까 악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걸 그, 그려주고 올게요. 자, 만들었습니다. 크로뱃 같지는 않네요. 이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요 정도 색이 필요해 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칠해볼게요. 일단은 눈이, 눈이 보라색으로 칠해질 수도 있으니까. 입이 없어졌어. 입이 없어졌어. 입을 그냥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할게요. 또 노란색으로. 아, 이번에는 보라색으로. 그 다음에 또 밑에 보라색. 또 여기에 짝짝이에요. 자, 파랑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파랑색이 아니고 하늘색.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게요. 아, 너무 많이 잘랐습니다. 조금 잘라줄게요. 짜잔. 그리고 뒤에 이걸로 한 다음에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밑에는 uncommon, 그냥 common, 그리고 올라가서 알알, 또 올라가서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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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rare니까 뭐였지? Super rare 에스알, 에스알, 그리고 hyper rare가 잠깐만요. Hyper rare가 뭔지 까먹어가지고 Hyper rare가 hyper rare가 에이치알이네. 에이치알 그리고 이거 유알. 오케이. 이제 올라가면 빨강색, 내려가면 파랑색. 자, 완성되었습니다. 빠이 빠이 빠이. 안녕히 계세요.